고린도후서 11장 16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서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1주야를 깊은 바다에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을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났노라. 본문 관찰. 바울의 고난.
고난받을 자격. 바울은 자신이 대적자들과 출신 배경부터 차이가 없다는 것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이 그들과 달리 진정한 의미에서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것에 대한 근거로 바울은 지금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겪었던 위험과 고생들을 말했습니다. 이것이 거짓 일꾼과 참된 일꾼을 구별해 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범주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는 제자의 자격 기준을 주셨습니다. 복음을 위해 고난을 받는 것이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의 자격을 평가할 수 있는 기준입니다. 영적 부담감. 바울은 여러 번 목숨을 잃을 뻔했던 자신의 경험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것들을 제쳐놓고도 여전히 자신이 매일 여러 교회의 성도들에 대한 염려로 고통받고 있음을 말했습니다. 이는 목회자가 육체적인 고통 못지않게 회중에 대한 심리적 압박감과 영적 부담감이 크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마음으로 성도와 전도해야 할 영혼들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는 영적 지도자의 마음에는 영적 부담감이 있습니다. 깊은 묵상. 여러분은 전도를 하기 위해 어떤 고난과 희생을 참아냈습니까? 여러분은 전도의 중요성을 어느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오늘 여러분에게 주시는 특별한 말씀, 깨달은 점, 느낀 점, 적용점 등은 무엇입니까? 중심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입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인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 하였으니. 고린도후서 11장 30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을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